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한번 막대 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
Math math suction math
안 켜지는데?
math.
메스. 환자가 위급합니다. 별로 안 달아. 네?
안 달아?
안 달아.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안 달다고?
초콜릿이? 일단은 그거 하나만.
하여튼 우리가 항상 이런 걸 만들 때마다 그냥 일반적이게 안 했잖아.
그치.
우리는 항상 재료에 차별화가 있었잖아.
맞아. 이번에는
저희가 그 탕수육 게임을 합니다. 진행을 해서 1등, 2등이 이걸 쓰고 꼴등이 이걸 쓰는 건가요?
저랑 시훈이 형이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둘이
예!
시훈이가 이긴 거야.
아 맞네.
오케이!
아 시훈이 형이 이긴 거네.
시훈이가 이걸 쓰고 초,
준비 시작!
콜, 초, 릿, 콜, 초, 릿, 콜, 초, 릿.
릿, 코, 초, 릿, 코, 초, 릿, 초. 땡.
<laughs>
왜 이렇게 잘하지? 나 연습했는데 아까 전에.
너가 못하는 거야.
전 연습을 하지 않았는걸요?
빼빼로로 한번 해보자. 나 빼빼로 연습했거든.
네.
자, 할게. 빼, 로, 빼, 로.
빼, 빼, 로. <laughs> 연습에 효과가 없었는데?
게임을 진짜 못해.
붓기 전에. 아 그래, 이렇게 하면 편하단 말이야. 이렇게 쑥 빼면은.
아.
어? 되게 예쁜데 이것도?
망했다.
맛있다.
오.
닭꼬치 느낌인데?
이렇게 한 다음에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이고.
회신.
약간 마녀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어머.
<laughs> 이렇게 굳었어요.
우와. 그걸 드시면 돼요 이제.
So sweet.
너무 달다 이거.
당 올라온다, 당 올라온다. 일본 건가?
이거 일본 거 일본 걸걸 아마?
아 그래?
아.
아 진짜 몰랐네.
왜냐하면 그 껍질에 약간 말차 맛 있죠 여러분?
진짜, 몰랐네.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저게 뭐야?
저 정도면은 무기야.
막대 과자의 혁명. 혹시 모르잖아. 과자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
약간 거꾸로 수박바 이런 느낌인가?
그런 느낌.
그럴 바엔 그냥 이걸 먹죠.
그것도 맞아. 조금의 초콜릿이 필요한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저 같은 사람을 위한.
그지 그지. 그것도.
아니면은 이게 손잡이인 거야.
아, 그거 묻잖아.
마르면은 굳으면은.
그래도 아이 그럼 손 닿으면 손 열 때문에 녹아.
다행히도 이미 소리가.
아까 전에 약간 당황스레스. 오, 그거 하나 더 만들지. 1111. 아, 일부러 한 게 아니야? <laughs> 일부러 노리고 한 줄 알았지 저거.
왜?
여기 뒤에 하트 있어요.
우와.
아!
이것도 너 거라.
예!
너 뭐 했어 지금?
눈웃음. 아, 저 솔직히 지금 국밥 먹고 싶어요. <laughs> 아, 저 솔직히 가래떡에 꿀 찍어 먹고 싶어요.
든든하다.
내 거 왜 건드려?
미안.
오케이. 어? 예쁜데 뭔가?
별로.
약간 모던한데?
별로.
아니야, 진짜 모던해. 한번 투표를 받아보자. 누가 제일 잘 만들었는지.
각자 뭔가 특별한 빼빼로 소개시켜주기 어때?
저는 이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뭔가
오, 근데 저건 진짜 신기하다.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모던하지 않아요, 진짜?
이런 빼빼로 봤냐고.
그거는 몽둥이라니까, 몽둥이.
솔직히 이쁜 건 이런 게 제일 이뻐. 약간 알록달록한.
그러니까. 아니야, 예쁘지 않아.
넌 봐봐.
이게
아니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것들을 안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 개발한 반대로 빼빼로.
아니라니까. 그건 여기가 손잡이라니까.
거꾸로 아니라니까.
그리고 일단 데코 자체가 제가 제일 이쁘잖아. 약간 새우 느낌으로.
아, 나쁘지 않아요.
모닥. 아, 이거 진짜 대하고 이거.
약간 새우 느낌으로.
<laughs> 정환아, 형들 좀 말려봐. 아니, 이 정도면 싸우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봐봐. 자, 뭐야 이거 성화 봉송하러 가는 거야?
거꾸로 수박바 그런 거 몰라?
겉배로지, 겉배로.
그래, 거꾸로 빼빼로라니까.
이러면 성화 봉송이야 이거는.
알았어. 네, 좋습니다.
양보단 질을 선택한.
그쵸.
네.
그렇죠. 아, 근데 이것도 나름 혁신적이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자기만의 개성을 네, 확실히 이제 표현한
그죠?
그쵸.
약간 망망이 스타일로 다.
그리고 이거는 질보다 양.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막 만들었습니다.
<laughs> 질보다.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해주세요.
야, 나 이름 하나도 안 나와.
저랑 성준이 형이 많이 좀 붙네요.
봤지, 김시훈? 넌 아니야.
성준이 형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 누가 못 만듭니까 이거.
맞아.
<laughs>
하나 확실한 건 시훈이 형 이름은 안 올라오고 있거든요.
진짜 하나도 없어.
여러분들 알겠어요. 이제 그만. 이제 시훈이 해주세요.
야, 얘가 성준이가 1등이다.
안돼. 근데 솔직히
됐어요 여러분. 이제 와서 이렇게 댓글 올리면은 누워서 떡 먹기도 아니고.
가장 마음에 드는 빼빼로 하나씩 들고 포토타임.
오케이.
다음 빼빼로.
아, 근데 안 예쁘긴 하네요 진짜. <laughs> 차라리 이런 걸 묻히지 말 걸 그랬어.
아예 모던틱하게.
어? 그냥 코수염?
맞아.
오.
진이 닮았다.
성냥 사주세요. 가을 남자?
아, 이거
낙엽이 그때 보셨던 분 맞죠?
근데 이게 가을 남자라고 하기엔 너무 추운.
오, 눈이 슬퍼, 눈이 슬퍼.
뭔 일이 있던가. 라는 컨셉이 비슷한.
근데 내가 가을에 태어났는데 왜 네가 가을 남자야?
몰라.
솔직히 진짜 이건 이쁘잖아요, 그죠? 솔직히, 솔직히. 난 이거는 굉장히 약간 그러니까 서양 예술 느낌의 약간 모던틱하고 약간 그런 느낌을 보생.
고생했어 얘들아.
우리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바이 바이 바이.
안녕.
이제 뭐 안 만든다.
구독 안 하면 옷 더럽힌다.